안녕하세요, 민지입니다. 오늘은 폼을 셀프로 끼우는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요. 제 영상 칠십구 화에 폼 끼우기가 있지만 혼자 자격증 연습하시는 분들이나 셀프로 연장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해 봤습니다. 폼은 하모니 폼을 준비했습니다. 폼을 떼어 볼게요. 이 폼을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. 근데 이렇게 보시면 이 뒤에 있는 요 스티커를 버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이거는 폼의 뒷면에 여기 맞춰서 부착을 해주셔야 돼요. 왜냐하면 손톱에 끼워졌을 때 뒷면에 스티커가 부착이 돼야 조금 더 탄탄하게 탄력을 잡아주기도 하고 얘가 너무 붙지 않게 해주는 역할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뒷면에 폼을 부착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동그랗게 이제 폼을 만들어서 손톱 커브에 맞춰서 끼워야 되는데 이 커브에 맞춰서 동그랗게 요걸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오렌지 우드 스틱을 이용해서 사용을 하는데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서 어떤 방법으로 말으셔도 상관없어요. 예, 폼이 커브가 생기죠? 가운데 정중앙에 똑바로 이렇게 말으셔야지 한쪽으로 이렇게 치우치게 말으시면 안 돼요. 가운데 정중앙을 기준으로 대칭에 맞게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폼을 가볍게 쥐시고요. 이렇게 잡으셔도 상관없고 검지 손톱을 여기다 대셔도 상관없어요. 저는 주로 이런 방법으로 폼을 끼우는데 제 학생들이나 수강생분들은 이렇게 잡는 거 어려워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럴 땐 이렇게 잡으셔도 상관없어요. 재단하는 첫 번째 단계가 폭 재단부터예요. 그래서 우선은 손톱 위에 가볍게 올려놓고 폭부터 재단을 해주시는 거예요. 이 옐로우 라인이 어떤 분들은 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, 있으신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일자인 분들이 있어요. 그거에 맞춰서 폼을 재단해야 되기 때문에 우선은 어, 손톱 폭부터 재단을 하는 거거든요. 이때 무조건 올려놓는 게 아니라 이 중심선이 손톱의 정중앙에 맞게 올려놓으셔야 돼요. 요때도 마찬가지로 스트레스 포인트라고 해요. 옐로우 라인을 넘어서서 올려놓으시면 이 폭 재단이 정확하지 않거든요. 요 옐로우 라인에 요 딱 맞춰서 요 위에 살짝 올려놓으시면 돼요. 정중앙에 이렇게 딱 올려놓으시고 이 폭을 우리가 임의적으로 외우시면 좋은데 이게 외워놨다가 폼을 떼고 재단하려고 보면 그걸 잊어버리시거든요. 그래서 폼과 이 손톱의 사이드 끝이 맞붙는 선을 체크를 해볼 건데 이게 바깥으로 너무 넘어가도 안 돼요. 차라리 요 살짝 안쪽으로 들어오는 요 지점을 체크를 해볼게요. 요 지점과 요 지점이에요. 폼을 살짝 떼볼게요. 요 지점을 요 체크한 방향의 니은자로 이렇게 오려주는 거예요. 이렇게 오리고 이렇게 보시면 폼의 가장 바깥선을 넘지 않도록 오려주시면 됩니다. 물론 엄지라든지 이런 경우는 폭이 넓기 때문에 이 바깥선까지 넘어가서 오려야 되는 상황이 생기지만 엄지를 제외한 나머지 손들은 요 바깥선을 넘지 않아야 돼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니은자로 오려주는데 이 가장 외의 선을 넘지 않도록 오려주시면 돼요. 정확하게 재단 안 하셔도 돼요. 여기가 조금 안쪽으로 들어와도 되고 요 바깥선에 맞춰도 되고 이렇게 폭을 재단을 했습니다. 이때 폼이 재단하면서 또 다시 벌어지면 다시 또 오렌지 우드 스틱으로 커브를 잡아주세요. 자, 이 상태에서 손톱 밑에 넣으실 때 눕혀서 넣거나 억지로 넣으려고 하면 다 맞습니다. 이 능선도 되게 중요해요. 연장을 할 때 손톱이 너무 처지거나 뻗쳐서 연장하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이 윗선이 손톱에 너무 딱 붙어도 안 되지만 그래도 거의 밀착이 돼야 돼요. 손톱 이 윗선이 너무 솟아오르거나 하면 폼이 처지는 거거든요. 폭 재단한 이 부분이 스트레스 포인트 있는 부분으로 옐로우 라인이 끝나는 지점까지 폼이 들어가지 않는다면 여기서 걸려서 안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깊이 오려주면 돼요. 오려줄 때는 이 폭을 넘지 않게 오려야 돼요. 왜냐하면 폭은 이미 재단이 돼 있는 거기 때문에 깊이만 오려주면 되는데 이 폭을 이렇게 넓게 다시 오려준다고 한다면 또다시 폭 재단을 다시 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폭은 유지돼 있는 상태에서 오벌로 이렇게 오려주시면 됩니다. 이 하모니 폼은 이렇게 오벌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조금 오리기가 수월하실 텐데 자, 다시 넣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딱 맞죠? 자, 이렇게 재단을 해주시면 되는데 넣을 때도 손톱 표면에 이 폼이 완전히 이렇게 밀착이 돼야 돼요. 밀착되지 않고 이렇게 떠버리게 부착을 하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제일 첫 번째로 해야 될 건 뭐냐면 재단이 다 됐다 하더라도 손톱의 커브에 맞게 폼을 손톱 밑에 이렇게 넣어서 이 폼 사이가 벌어지지 않게 이렇게 밀착시켜주는 게 중요해요.
여기는 완전히 딱 붙진 않아도 돼요. 이게 국가자격시험에서는 딱 붙어야 되지만 셀프네일 하실 때는 살짝 이렇게 쳐줘도 상관없거든요. 오히려 자연스럽기 때문에 딱 붙지 않게 살짝 띄워준 상태에서 맞춰줍니다. 이게 다 맞았다면 이 양 옆에 이 부분을 먼저 부착을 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떼어냅니다. 이걸 할 때 이 가운데 중심선이 손가락과 일직선이 되게 해주시는 거는 어, 잊으시면 안 돼요. 이게 틀어지게 되면 연장도 틀어지게 되니까 요걸 맞춰서 이렇게 부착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, 자, 이렇게 부착이 됐다면 손가락 양옆을 이렇게 폼이 잘 부착이 되게 눌러주시고요. 옆에서 보시면 여기를 대칭에 맞춰 똑바로 붙여주셔야 되는데 간혹 요걸 붙이려다가 이 앞면부터 이렇게 붙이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렇게 되면 오히려 더 맞추기가 힘들거든요. 그래서 이 살 옆을 살짝 눌러주면서 대칭을 맞춰서 이 뒷면부터 부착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여기 완전히 밀착하지 말고 정확하게 맞게 살짝 부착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앞면 순으로 딱 맞게 부착을 해줍니다. 와, 저는 정말 딱 맞게 붙였어요. <laughs> 이 스티커가 딱 맞게 붙여줘야 폼 방향이 손가락 방향에 이렇게 일치하게 이렇게 부착이 됩니다. 자, 요렇게 됐다면 이걸 어디까지 부착을 해주느냐가 중요한데, 샵에서 연장할 때는 대충 붙이고 연장을 하면 너무 손가락이 넓적하게 돼요. 그래서 손가락 요 살 있는 데 있죠? 여기가 꼬집듯이 꽉 부착을 해주시고, 만약에 오벌로 쉐입을 잡는다, 그럼 앞면을 좁게 부착을 해주시면 되겠고, 스퀘어로 잡는다 하면 앞면은 이 타원 있는 부분이 어느 정도 남아있을 정도, 이 폼에 이 타원형 요 밑부분 있죠? 여기까지는 완벽히 부착을 해주셔야 돼요. 앞부분은 이렇게 좀 좁아지게 부착을 해주시고 이 폼의 중간 부분을 꽉 붙여서 조금 더 타이트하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폼을 이렇게 웬만하면 손톱 폭보다 좀 좁아지게 폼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. 또 정면에서 보면 틈새가 없고 사이드는 완벽하게 스트레스 포인트에 들어가 있고요. 능선은 손가락을 쫙 폈을 때 일자로 뻗치는 것보다는 능선 따라서 살짝 다운되게, 이런 방법으로 해서 아크릴이나 연장할 때 이렇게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중지에도 설명 없이 빠르게 해볼게요.
이렇게 폼 끼우기를 해봤고요. 혼자 연습하실 때 이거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